제가 돌아왔.
구독해. 안녕하십니까. 김조돌 김뚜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이네요. 끼우. 오늘은 맵이 살짝 달라졌죠? 어? 설마 재현이가 새로운 컨텐츠를? 아닙니다. 오늘도 다시 돌아온 주말 컨텐츠 특집 히어로 배틀 시간입니다. 하지만 맵을 바꿨습니다. 오늘은 맵을 저희가 이제 평소에 쓰던 건 아니죠. 쓰진 않던 고이 모셔뒀던 맵을 제가 가져왔기 때문에 그냥 울산행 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새롭게 제가 분위기를 바꿔보고자 가져왔고요. 오늘 같이 하실 분은
호!
호!
우!
자기소개를 하세요.
우!
예, 하세요. 하라고.
안녕하세요. 아, 똑똑한 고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에 몇 번 출연하셨던 예우님이시고요.
냄새나.
네. 워낙에 컨트롤이 좋으신 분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오늘도 간단하게 이분 물리치고 히어로 배틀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들었는데 뚜띠님 히어로 배틀 승률이 20%도 안 된다던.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능력은요, 언제나 그랬듯이 원피스 악마의 열매 능력과 새롭게 추가된 케로로 모드입니다. 저희 또 예유님이 케로로 되게 광팬이시잖아요.
요. 요.
<laughs> 어우, 쉣.
요.
어우, 예, 아무튼 이 칼을 뽑아가지고 그에 이제 해당되는 캐릭터를 이제 입으실 겁니다, 예유님이.
오케이.
좋습니다. 예유님이 바로 뽑는 걸로 시작을 하죠.
오케이.
5판 3선승제로 똑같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죠.
오케이. 님, 수고연.
<laughs> 건담 데미지가 100이 넘나요?
100이요. 딱 100.
괜찮습니다. 저는 자연계 열매가 나온다면 얘기가 달라지겠...
그럼 저 무장색 써도 되나요?
네, 쓰셔도 됩니다. 그 정도쯤이야.
오케이.
좋습니다. 저는 아카이누가 나왔네. 아카이누 먹고. 와우. 와우. 이거 입자 꺼도 이거 보이나요?
아! 저기요.
와우, 보이네요. 굿잡맨. 자연 파괴자? 예.
무장색 뭐라고 써야 되죠?
무장색이요?
네.
튕기시나요?
네.
그 무장색, 일단 들어보세요.
오케이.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잠시 차질이 생겼네요.
오케이.
귀여운 재현이의 애교를 보고 화를 푸세요, 님들.
아, 네! 내가 여러분들의 눈을 눈과 귀를 살렸습니다. 제가 돌아왔.
아, 뭐야, 돌아왔니?
예.
여기 안에다 넣어줄게. 저 가져가면 돼. 여기,
오케이.
오케이. 반대쪽에 서시고요. 이 주유소에서 싸우면 됩니다.
이거 케로로 모드에 있는 옷 입어도 됩니까?
예, 입으셔도 됩니다. 당연히 입으셔야죠.
빠잉.
아니요, 케로를 입으셔야죠.
이씨, 도로로 입으려고 했는데.
<laughs> 안 됩니다. 스피드 붙은 거 좋지 않습니다. 등장인물의 얼굴을 보고자 모자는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네요. 모자 한번 써보시겠어요? 그래도?
모자요?
네, 한 번만.
오케이, 오케이. 모자가
못 보신 분들이 있으니까.
이건가?
아니, 그건 기로로 아니에요? <laughs>
아, 이거 아니, 이거 아닌가? 이건가?
아니, 그거 아니에요. 그거 하늘색 아니에요.
이거예요?
예, 와, 진짜 모두 대충 만드셨군요.
<laughs> 대충 만들었다뇨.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무튼 모자 빼시고 바로 싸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한번 카운트 세주시죠.
3, 2, 하나, 말.
<laughs> 귀여우시네. 귀여우시지만 다이펑커.
아!
명중일 보소? 요새 가잔. 두두두두두.
아, 죄송한데 아무리 자연계여도 못하시는 분은 못하시거든요.
메이고. 안 뚫려.
안 뚫리지, 너.
다이펑커. 뚫어, 뚫어. 그냥 손으로 뚫어. 손으로 뚫어, 손으로 뚫어. 손으로 뚫어. 저 어차피 자연계이기 때문에 화염장은 안 받습니다. 나!
아!
아이고! 이것이 바로 클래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밸런스는 잘 맞췄기 때문에 아주 재현이가 잘했다고 볼 수 있죠. 오지 마세요. 아, 에휴, 보세요. 아, 잠깐만.
아, 뭐야. 이거 무효, 무효. 이거 경기장, 이거 그냥 개판 만들어놨어. 무효.
잠깐만, 이거 뭐야? 잠깐만, 이게. 나! 안녕하세요.
아니요, 안녕 못해요.
일단 한 판을 지셨죠?
아니요, 진 적 없어요.
정말 못하시네요.
아니요.
좋습니다. 다음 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은님, 뽑으시죠.
오케이. 무조건 이거 뭐냐, 기로로 총만 나오면 되거든요.
총만 안 나오면. 아, 좋습니다. 또 케로로가 나왔네. 후후! 후후! 과연? 전 자연계만 나오면 만사가 행복합니다. 야?
아, 솔직히 이거 좀 아니지.
어? 오!
아, 좀 아니죠, 이거.
아웃키지? 얍. 아싸. 먹고 아이스 에이지 여기다 놓고 아이스볼 여기다 놓고 됐습니다. 정리 다 했습니다. 원래는 제가 검까지 쓰기로 했는데 검 안 쓰는 걸 다행으로 생각하십시오.
잠깐만요. 잠시만요.
예.
저 이의 있습니다.
예.
솔직히 건담은 안 때려지잖아요.
네.
한 번만 더 뽑게 해줘요.
그래.
어차피 반반이야. 도로로 칼은 더 안 좋아.
맞아. 뽑아. 총만 안 나오면 돼. 아.
오케이, 넌 끝났어요. 오!
<laughs> 네, 옷 갈아입어 주시고요.
네.
전 그동안 자리 잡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봐주면서 하자. 에이.
아, 그런 게 어딨어. 승부의 세계 냉정하다고.
3, 2,
잠시만요. 거든요.
1,
아, 게임 모드라고!
Go! 승부에 생기는 냉정한 법. 아, 잠깐만. 아주 개세네.
당연하지.
아, 자, 에이, 거기. 바로 뒤전.
아! 안 맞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이스볼!
응?
아이스 에이지.
오.
아, 잠시만요. 아이스 에이지 제가 걸렸어요. 예, 어디요? 아이, 구조물을 다 바꿔버려가지고 얘가 어딘지 모르겠구만.
잠시 저도 총알 좀. 잠시만요.
두두두두둔 둔 뚜루루두두루룬 아이스볼.
어!
어어? 어? 바로 튀전! 바로 튀전!
오! 안 맞지롱?
이 자식이.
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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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로
저것도 무장색 폐기를 잘 써야 돼.
기로 기로 기로
무장색 폐기를 잘 써야 되기 때문에. 뭐야, 어딨어? 어? 어디 갔지? 뭐야, 이거 어디 갔어?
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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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로.
<laughs> 아이, 기로로 진짜. 아이스볼.
와!
아, 뭐야?
원
아! 아이스볼을 맞추는 순간 저희 녹화본도 튕겼습니다. 아니요, 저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습니다. 좋아. 우리의 승부를 가로질러?
가로질러? 가로질러!
우리의 승부를 내기 위해서 맵을 옮겼다.
아니, 근데 저기요.
네?
솔직히 맵 파손, 서버 파손, 이거 솔직히 이거 부전승 아닙니까?
3, 2, 1, 시작! 아이스 에이지. 아, 잠깐만. 무장색 폐기를 <laughs> 제대로 쓰지 못하는구만.
아, 불 거야. 아. 뭐야, 이거 맞아도 안 맞. 아! 잠깐만, 타임.
예?
자네 설마 자연계인가?
자연계다.
기다려보시게. 오케이, 됐네.
승부의 세계 냉정한 법. 아이스 에이지. Peasant 빼! 아, 잠깐만, 나 물에 빠지면 안 돼!
물에 빠뜨려야 돼!
Partisan?
안 돼. 물, 물, 물.
Ice, ice.
워터!
아, 잠깐만. Ice Age.
아!
물을 다 바꿔버리지.
저,
Partisan? Peasant back?
아! 오, 쇼. 잠시만 기다려봐, 친구. 아!
Partisan? Peasant.
친구, 근데 문제는 안 아픈데?
Ice. 아, 잠깐만, 이거 어디요? 아이스 에이지.
아, 아.
아, 잠깐만, 갇혔어. 좋아. <laughs> 무서워서 벌써 튀었구만.
보잉, 보잉,
아주 쉬워 보이지만 아주 어려운 거라고. 뭐 어딨어? 어? 뭐야, 어딨어?
어디니 마음속에 있지.
이 자식이. 더 이상 봐주지 않는다고.
안 봐주면 어떡할 건데?
더 이상 봐주지 않는다고. 아이스 에이지.
안 봐주면 어떡할 건데?
Peasant. 아!
잘 가라.
안돼, 안돼, 잠깐만. 아, 잠깐만, 형. 아, 형.
왜요?
점프가 안 돼.
내가 그럼 보내줄게. 아! 이 자식! 보내!
어? 뭐지? 어?
뭐야?
아이스 에이지. 와! 맨주먹으로 이겼다!
저기요, 잠깐만요.
와, 맨주먹으로 때렸는데 이겼다!
네, 어떻게 된 거죠?
모르겠어요. 저도 신기하네요.
어이, 네?
뭐야, 너 일로 와봐. 뭐야?
왜?
어?
뭐야?
뭐야? 나 맨주먹 개강하네?
아, 이거 아오키지가 아니라 원펀맨이었잖아.
제가 이겼습니다.
아, 잠깐만요.
구말하죠. 죄송한데, 지신자는 말이 없습니다. 특별히 예유님은 <laughs> 오늘은 5판 3선승제라 했으나 오류가 너무 많아서 3판 2선승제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Adiós!
아디오스!
케로로는 원피스보다 약해. 끼우!